Time leverage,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좋은 암호화폐 자산 투자하시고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꼭 시간에 대한 레버리지 활용하셔가지고 막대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현명한 구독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이더리움 가격은 사실 큰 변화는 없어요. 0.03%, 뭐 0.01%, 지금은 이더리움 멈춰 있는데 보시면 리플 3.5% 굉장히 크게 올라주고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메타버스의 어떤 그런 대장 코인이죠. 굉장히 크게 올라주면서 굉장히 지금 좋은 흐름 좀 가져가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리플에 대한 오늘 리플이 왜 이렇게 오르는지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 뉴스 몇 가지 굉장히 중요한 펀더멘탈적인 부분 가져왔습니다. 자, 라이트코인 항상 짚고 넘어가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90달러 훌쩍 넘었죠. 거의 93달러까지 오면서 반감기에 대한 신호 슬슬슬 보여줄 것이다. 한 달 내지 두 달 안에 어느 정도 펌핑 저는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브래드 갈링하우스죠. 리플의 CEO 트위터를 날렸습니다. 투명성을 위한 또 다른 승리, 편집되지 않은 힌먼 문서, 이게 굉장히 필요했었어요. 리플한테는. 곧 공개될 예정입니다. 변호사가 역학을 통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지켜봐 주세요 라고 했네요. 그럼 과연 리플이 이 힌먼 메일, 힌먼 문서가 왜 필요해요? 왜냐하면 힌먼 문서에는 이더리움이 ETH가 증권이 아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그럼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닌 데에는 어느 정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XRP랑 이더리움이 다를 게 없고 오히려 이더리움도 똑같이 XRP처럼 증권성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근데 힌먼 문서에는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문서만 우리가 가져가게 되면 XRP도 증권이 아니다라는 걸 입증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겁니다. 리플, SEC 판사 이더리움 증권 아니다 문서를 공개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SEC는 리플이 지금 증권이다라고 계속 주장하면서 리플을 지금 앞길을 막고 있잖아요. SEC는 이 힌먼 문서를 공개하는 걸 굉장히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비공개를 유지하고 싶다고 했는데 이번에 토레스 판사가 기각을 했죠. 안 된다. 이제 가져와라. 자, 봅시다. 힌먼 연설문. 힌먼은 SEC 전 기업금융과장입니다. 전 SEC 기업금융과장이고 2018년에 컨퍼런스에서 한 연설문, 그게 바로 힌먼 문서예요. 그 당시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는 거, 이거 지금 오타예요. 리플은 힌먼이 왜 이더리움이 증권이라고 말했는지가 아니라 이더리움 증권이 아니라고 말했는지. 네, 왜냐면 여기 보이시죠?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고 언급했다. 오타입니다. 오타. 분석하기 위해 연서물을 입수하고자 여러 차례 노력을 해왔어요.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닌 이유를 그대로 리플에 적용하면 리플 역시 SEC 주장과는 달리 증권이 아니라고 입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린 힌먼 문서가 필요하다. 근데 지금까지 이 힌먼 문서를 계속적으로 SEC가 비공개하려고 계속 주장을 했죠. 비공개하려고. 하지만 이번에 토레스 판사가 안 돼, 가져와. 안 되겠다. 이제 보자. 라고 해서 이제 드디어 6차례나 이의를 제기했지만 기각당했었지만 이제 토레스 판사가 판결에 따라 힌먼 문서를 제출했다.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떴습니다. 리플이 지금 거의 2년, 2년 반, 3년이 다 되게끔 계속 눌려져 있었던 게 어느 정도 힌먼 문서가 확보가 되면 우리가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보면서 리플 또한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을 할 수가 있겠죠. 리플은 ISO 20002의 기구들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RMG, Registration Management Group에 포함이 되어 있죠. RMG라는 거는 굉장히 이 ISO 20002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다. ISO 2002의 ISO는 그냥 국제표준 기구예요. 하나의 기구고, RMG라고 하는 그 부분 보이시죠? 회원사에 지정한 금융 분야 전문가들로 구성을 했다. 굉장히 감사 정도, 굉장히 높은 쪽에 속하는 그런 기구인데 거기에 국가와 기관들 여러 가지 포함되어 있지만 떳떳하게 리플넷 들어가 있다. 굉장히 많은 기득권 세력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보이시죠? 리플넷 들어가 있습니다. 출처는 한국은행에서 나온 거고요. 그대로 문서까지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스위프트 1.0에서 2.0으로 이런 식으로 ISO 20022가 출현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심플하게 세상이 바뀌고 있다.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SBI에 대해서 오늘 살짝 말씀을 드릴 건데 <clears throat> SBI 홀딩스는 이제 일본의 이제 금융회사예요. 원래는 소프트뱅크, 손정의가 이끄는 소프트뱅크의 투자로 설립이 되었어요. 그래서 원래 SBI가 소프트뱅크 인베스트먼트의 약자로, 그래서 SBI 이렇게 원래 보여졌었는데 소프트뱅크의 지분 매각 2005년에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름을 Strategic Business Innovator, SBI 이렇게 또 바꿨어요. 하지만 지분을 매각했지만, 완전히 매각은 했지만 여전히 협력 관계는 유지하고 있다. 즉 SBI는 여전히 기득권 세력이다. 소프트뱅크 손정의를 배후로 두고 있다. 우리 한국에도 SBI 저축은행 있죠? 이걸 왜 가져왔냐?
SBI 은행 굉장히 큰 Japan 은행입니다. 웹3 비즈니스 강화를 위해 리플을 아예 대놓고 언급을 했습니다. 2023년 5월 16일 날짜의 기사고요. 보시면 지금 SBI Japan은 연례 투자 보고서에 이를 공개했다. 특히 이 보고서에는 암호화 관련 사업 매출이 2022년 4월부터 2024년 3년 3월까지 303억 엔으로 나타났다. 지금 계속적으로 이런 트위터가 보여지면서 네, SBI의 어떤 웹3라든지 이런 암호화폐에 대한 어떤 대출이라든지 staking이라든지 구매라든지 이런 부분 서비스를 출시하면서 그 중간에 뭐가 써있다? ODL, On Demand Liquidity. 우리 리플이 SBI와의 협력 관계 이미 빠져들어갔다. 이미 빠져들어갔어요. SBI 홀딩스 2022년 회계연도에 Finance Result, 재무 결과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천천히 쭉 읽어보다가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페이지 하나 가져왔어요. 142쪽이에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때요? 익숙하게 보셨던 코인의 상징 보이시나요? 이미 SBI는 VC Trade 그리고 비트포인트, 우리나라로 치면 업비트, 굉장히 큰 거래소예요. 업비트, 바이낸스 같은 그런 일본의 큰 거래소와 협력하여 지금 계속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다. 서비스를 crypto asset을 handling하고 있습니다. 2022년부터 계속 하고 있고 지금 계속적으로 추가되어 있는 거, 별표 치어 있는 게 지금 검은색 별표가 SBI 측에서 추가한 crypto asset, 파란색 별표가 이 비트포인트에서 추가된 서비스 asset. 이들은 같이 협력을 하면서 spot, 레버리지, 대출, 축적, staking 계속 갑니다. 이런 서비스를 이제는 은행에서 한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곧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그런 은행에서 crypto staking하고 crypto 살 수 있고 투자할 수 있고 이제 곧 우리나라도 머지 않았다. 왜냐? CBDC를 도래하는 세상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자, 한번 볼까요? 우리 익숙했던 코인들 많이 있잖아요. 일단 뭐 비트, 이더, XRP 있네요. 그쵸? 제가 가지고 있는 라이트 있네요. 폴카닷, 체인링크, 에이다, 폴리곤, 플레어, 비트코인 캐시. 어때요? 다시 시가총액 20위 안에 있는 그런 코인들. 도지코인, 아발란체, 솔라나, 스텔라 루멘, XTZ, Z, 이게 아마 테조스일 거예요. 테조스, XTZ, 테조스 나오네요. 네, 테조스도 있고, 트론, 시바이누, 이오스트, BAT는 Basic Attention Token일 거예요. 네. 뭐 굉장히 클레이도 들어가 있네요. 네, 굉장히 뭐 이런 코인들이 이미 일본 제도권 수용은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왜 말씀을 드리냐. 우리 제발 시가총액 12, 20위 안에 있는 코인들, 이미 제도권 수용이 세력들의 수용이 어느 정도 끝난 코인들을 사자는 거예요. 이상한 어떤 김치코인 위믹스 같은 거, 그런 거 사서 뒤통수 맞지 마시고, 여기 지금 대놓고 나와 있죠. 이런 코인들을 이제 lending, 대출도 해주고, 레버리지, accumulation, 축적, 스테이킹, 도매로서의 어떤 이동, 이거 굉장히 중요한 제도권 수용의 코인들이다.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담아갈 코인들이 여기 나와 있네요. 시가총액 20위 안에 있는 코인들 꼭 매수하셔서 길게 가져가셔야 된다. 오늘 굉장히 장세가 좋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디센트럴랜드가 8%나 오르고, 샌드박스 4%나 오르고, 리플도 이제 거의 뭐 4% 오르라 그래요. 굉장히 또 우리가 기분 좋은 그런 하루가 될 것 같고, 이럴 때일수록 욕심을 너무 부리기보다는 우리는 분할 매수 통해서 DCA 항상 강조드립니다. Dollar cost averaging. 자, 오늘 수요일이고요. 모두 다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소식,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